보통 사과가 달리면 다섯 개, 여섯 개가 달려요. 근데 이제 그 중에 이 가운데 게 제일 빨리 펴요.
음, 음,
근데 이제 지금 보면 이게 기형이거든요.
음, 가운데 게,
이제 봄에 꽃이 폈을 때 서리가 오거나 추워지면 이런 식으로 기형이 돼요. 이제 보통 보면 어, 이, 이게 측지라고 하는데 작업을 하실 때 이 열매를 만지시면 안 돼요. 지금 보면 여기가 지금 나뭇잎이 쓸어가지고 이게 벗겨져, 솜털이 벗겨졌거든요.
음, 음,
이게 상처가 돼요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잡고 하시면 안 돼요.
음,
이렇게 잡으면 솜털이 벗겨지면서 어, 상품화가 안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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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항상 잡으실 때는 이렇게 가지를 잡고 하셔야 돼요. 가지를. 가지 잡고, 여기는 이제 끝이니까 그런데, 어, 작업하실 때 바짝 쳐야 돼요. 이렇게. 만약에 이렇게 하잖아요.
음,
나중에 사과 수확할 때 이게 그대로 살아있어요. 나무처럼 갖고 찔러요, 얘를.
음, 음,
그래서 비상품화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후지라는 품종, 홍로는 이렇게 짧게 해도 떨어져요, 지가.
음, 음.
근데 후지는 안 떨어지고 끝까지 갑니다. 다음 연도까지 가요. 그래서 짧게 쳐줘야 돼, 이렇게.
가운데 것만 제외하고 다, 다 자른다는 얘기구나.
예, 그렇죠.
음,
어, 원칙은 지금 보면, 여기서 보시면 이게 제일 크고 좋죠.
예, 예.
예? 가운데 게. 이게 순차적으로 피는 거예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이런 식으로.
음.
이게 얘네들도 종족 번식을 하기 위해서 이제 날씨가 안 좋거나 그러면 그 수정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피웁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경우는 이렇게 가운데 거를 남기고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.
그러니까 하여튼 원칙이 가운데 거 남기고, 음,
한 개, 한 개씩만, 한 개씩만 남기고 저기 하시면 돼요. 이제 작업하실 때는 가지를 잡고 이렇게, 이렇게 노랗게 된 거는 떨어져요. 수정이 안 되거나 그러면 이런 식으로 떨어지거든요, 자기가. 그러니까 굳이 가위질을 안 하셔도 돼요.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좀 크게 차이가 나는 것들.
음,
그 다음에 그러니까 무조건 한 개씩만, 크고 좋은 거 한 개씩만 남겨 놓으시면 돼요.
남겨놓고,
이런 식으로.
꼭 가운데 거.
아, 그거는 생각 못했네요.
아니요, 아니요, 오늘 너는 스페셜이야. 오늘 준- 준비를 많이 했어, 오늘. 스페셜, 스페셜.
이, 이쪽은 누가 다 어디 도망가 버렸어. 홍대랑 어디 다 도망가 버렸어.